안녕하세요. 소라소라 소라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고구마 사건 사이다 뻥! 뚫기입니다. 제가 화면으로 사건을 띄우면 정말 답답한 사건들이 많이 나올 건데요. 이 사건들을 제가 한번 사이다 날려보려고 합니다. 아참, 제가 구독자 애칭을 정해왔어요. 제가 소랑을 소라에서 따온 거거든요. 소라는 바다에 사니까 구독자 애칭은 찰랑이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시죠.
한 번째 사건 첫 번째는 구독자이며 실친이에요. 저는 이소연 찰랑이입니다. 제가 길을 걷다가 어떤 8살짜리 꼬마애를 봤는데 그 꼬마애가 킥보드를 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애가 저쪽으로 넘어지는 거예요. 그 애 엄마가 왔어요. 저는 당연히 애를 혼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제가 애를 쳤다고 혼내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났어요. 사이다 날려주세요.
사건이 정말 답답한 것 같아요. 그 애를 민준이라고 칠게요. 너 우리 애를 넘어뜨리면 어떡하니? 너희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쳤니? 아니요. 저는 그냥 길을 걷고 있었고 애가 그냥 제 쪽으로 넘어진 거예요. 그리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제만 감싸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엄마한테 잘 못 배운 게 아니라 그쪽인 것 같은데요. 정말 사이다 덕분에 고구마의 답답함이 싹 없어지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랑 친구 예원입니다. 저의 고구마 답답한 사건은요. 바로 가족과 함께 카페 갔을 때 일어났었던 사건입니다. 제가 카페에서 엄마와 아빠랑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카페가 조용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떤 여자애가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는 거예요. 저는 공부가 방해돼서 조금 조용히 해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말을 하자 귀를 막는 거예요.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사이다 날려주세요.
예원이도 정말 답답한 사건을 겪었네요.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게 제가 사이다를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내 말 안 들리니? 좀 조용히 해달라고. 여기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야. 그러니까 나 때문에 조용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 많은 사람들한테 네가 시끄러우니까 민폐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조용히 해야 되는 거야.
정말 답답했던 마음들이 뻥 하고 뚫리네요. 그럼 마지막 사건 들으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꼬꼬 찰랑이입니다. 제가 겪은 답답한 사건은요, 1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제가 초등학교를 입학했는데요. 친구들이 절 자꾸 힐끔힐끔 쳐다봤어요. 저는 그게 조금 불편해서 친구들에게 힐끔힐끔 쳐다보지 말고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봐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요. 아니, 너 키는 작고 몸무게는 너무 많아 보인다 크크 이러는 거예요. 첫날이라 소심해서 사이다를 날리지 못했어요. 사이다 날려주세요.
헉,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답답한 사건이네요. 그래서 제가 사이다를 날려보겠습니다. 야, 너네들이 더 키 작고 뚱뚱해 보이거든? 그리고 너네들은 외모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니? 에이, 설마 그런 사람들은 그냥 쓰레기야. 그냥 내가 없는 사람들이지. 참, 너네들도 다시 생각하니 외모로 판단했네. 너희는 너희 스스로 나 자신을 망친 거야. 그렇게 살면 나중에 후회할걸? 하, 이제야 마음이 편안하네요. 뭐 그런 사람이 다 있대요. 어이가 없네요. 여러분들도 댓글로 사건 제보 많이 해주세요. 혹시 웃긴 사건이나 당황스러웠던 사건이나 부끄러웠던 사건 모두 다 됩니다. 제보 많이 해주세요. 영상 만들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